자, 자기 마음 밖에 해결책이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중심이 딱 잡힌다. 그러더라도 또, 또 순간적으로 생각이 일어나잖아요. 일어나면 이렇게 생각하는, 생각하는 이것은 무엇인가요? 생각하는 이것이 무엇인가? 이렇게 하라 그지? 이렇게 하면 순간적으로 생각하는 이것이 무엇인가? 이게 뭐냐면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자기 마음을 들여다본다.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라 이 말이에요. 뭐, 뭐야? 생각에 끌려가지 말고 자기 마음에 딱 보는 순간 우리는 쉬어지다. 이게 쉴식자예요. 휴식할 때 이게 쉴식자라고. 예? 이러면 휴식이 돼요. 휴식. 휴식할 때 이게 이것이 무엇인가 하고 자기 마음을 들여다봐라면 자기 마음. 생각하는 이것이 무엇인가 하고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면 순간적으로 딱 생각이 내려놔지고 마음이 쉬어지네요. 이걸 식심이라고 그래요. 쉬어진 마음. 이 식심이 이 상태를 부처님이라 그런다 이 말이야. 여러분들 부처님이 언제가 부처님 알아나면 식심, 분별하는 마음이 쉬어진 상태. 그래서 생각을 내려놔라, 마음을 내려놔라, 마음을 비워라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쉬어진 마음이 분별하지 않는 쉬어진 마음 잘 보라고. 분별하지 않는, 분별하지 않는 쉬어진 마음은 이건 본래 마음이잖아요. 우리 본래는 분별을 안 일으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본래 부처다 그런 거야. 예? 본래 나는 분별을 안 하고 있으니까 본래는 부처인데 분별을 딱 일으킴으로써 이때 분별하는 나가 생기고 분별하는 대상이 생겨서 이러면 둘이 돼버리나 둘이. 본래는 둘이 아니잖아요. 분별을 안 했으니까. 그래서 둘이 아니다. 이게 본래 자리다. 본래 자리. 분별하는 순간 나가 생기고 대상이 생겨서 둘이 돼버리는데 분별을 안 했을 때 본래는 나도 없고 대상도 없고. 이게 반야심경의 이야기예요. 색도 없고 공도 없고 수상행식도 없고 안이비설신의도 없고 분별 안 하면 없다 이 말이야. 분별할 때 둘로 나눠 지어버린다 이 말이지. 본래는 둘이 아닌데 이거예요. 그러니까 본래는 둘이 아니다 이 말이 본래는 부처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본래 부처인데 자기가 본래 부처인 줄 모르는 것은 분별을 일으키기 때문이다. 요것만 혼돈 안 하면 된다. 그래서 두 가지로 딱 구분해. 이게 식심 하나고, 자, 자기 마음이 가만히 있을 때, 원래 있을 때 본래 자리, 식심. 그 다음에 이렇게 일으킬 때, 일으킬, 일으킬 기자다. 일으킬, 일으키면 이 분별이 일어나는데, 일으키면 이때 중생이라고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분별망상을 하지 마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분별망상. 분별망상만 망상만 쉬어버리면 쉬어버리면 본래 자리로 딱 온다 이 말이야. 그럼 뭐 그때는 뭐 자기가 부처의 모습을 확인한다. 확인. 너무 쉬운 거예요. 알고 나면. 이렇게 알고 나서 우리는 분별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걸 또 알아야 된다. 분별하면서 살되 내 마음이 만든 것인 줄 알고 알고 그 분별한 대상에 집착만 안 하면 된다. 분별 안 하고 어떻게 삽니까? 이러면 할 수 있잖아요. 분별을 해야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분별하더라도 자기 마음이 만드는 거라서 집착은 안 해야 된다. 이것만 다 핵심만 놓치지 말아야 말이에요.